뉴스를 하고 싶은데 뉴스를 하고 싶은데 왜 없어요?
뭐 하는 거야? 저 경찰
손바닥만큼도 언론 자유 없습니까? 명백한 언론 탄압 아니냐고요?
어,
오, 곽현화 씨, 오, 반갑습니다.
어, 너무 반가워요.
예, 한 달 만이네요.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이고 왜 이렇게 발뉴스 없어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나 빼놓고 한 번 했대 방송도요.
아, 그래서 맛이 안 나더라고.
안녕하십니까?
어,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교수님. 아, 우리 진짜 곽현화 씨는 우리가 서울지검 앞에서 한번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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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요.
음, 이 주 전에.
예,
근데 교수님은 진짜 한 달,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네요.
한 달 만에 뵙네요.
정말 한 달 만에 악수 한번 더
야,
다시 한번.
하죠. 예, 예, 예,
예, 아유.
야, 진짜.
예,
그러니까 우리 저희 셋이 딱 모인 게 오월 말에서부터니까 한 달
예. 어.
예,
그렇지. 오월 말에 저희가 생방송으로 발뉴스를 하다가 아, 이게 없어가지고.
됐네요.
네,
알고 보니.
예.
네네네.
흩어져 이산가족이 됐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지금 아직 어, 국민의 이, 이 정성을 전달은 못 받았는데
네, 네,
네.
이제 모금이 시작이 됐으니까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뭉쳐보죠.
네. 이게
네.
아,
발뉴스가 그러니까 빚뉴스네.
음.
빚으로 하는 거네요.
아,
아,
<laughs>
빚입니다.
국민의
예, 국민의 빚.
국민, 국민의
국민에게 우리가 빚을
예, 예, 네,
큰 빚을 지고 있습니다.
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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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하여간 우리 절대로 앞으로는 이제 좀 헤어지지 말자고요.
아, 정말 헤어지지 말자.
자, 헤어지지 말자.
자, 네, 네, 네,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셋.
뭐라 그래야지?
<laughs> 발뉴스.
<laughs> 너네 발뉴스
어, 야,
발뉴스 화이팅!
하나,
하나, 둘, 셋.
예, 둘, 셋, 발뉴스.
둘, 셋. 발뉴스. 자, 이제 헤어지지
발뉴스!
네, 네,
않기.
네,
예, 예,
네.
헤어지지 않기.
예, 약속하겠습니다.
네네.
어, 근데 오- 저희가 이곳에서 모였는데 여기가 바로 어디길래 저희가 여기 모인 거예요?
음. 네. 야, 진짜 모르는 사람처럼 얘기를 하십니다.
네,
정말 최고의 연기자입니다.
<laughs>
예, 예,
바로 이곳이 무지무지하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민주화 어, 발전 과정에서 정말 혁혁한 어, 공을 세우신 아주 중요한 분의 기념관이에요.
네.
우리 서해성 교수님은 아시죠?
네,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분에 대해서.
어, 그 양반은 우리 헌법의 조문조문에 그 양반의 이름이 스며 있다.
음. 음.
아, 그 실, 비록 헌법에는 그 사람 이름은 들어있지 않지만 사일구가 만들어져 사일구가 일어났을 때 나온 삼, 그 헌법에 그 김주열의 이름이 다 들어있다고 할 수 있는 것처럼
음. 네. 음. 음.
네.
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육공화국 헌법 안에는 이 사람 이름이 다 정신과 가치가 스며 있다.
음. 음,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바로 팔십칠 년 민주화 항쟁의 기폭제가 되셨던 그분입니다.
네.
고 이한열 열사의 바로 기념관입니다, 여러분.
이야, 네.
네.
아, 이한열 기념관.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음, 바로 이 사 층 건물인데요.
예.
네.
삼 층과 사 층에 이한열 역사관이 있고 또 유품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우리가 두 가지 빚을 지고 있군요.
네.
아, 우리가 이 방송을 다시 시작하게 되는 것 자체가 국민들께 빚을 지고 있고 또
국민들께 빚이 있고, 네.
그렇죠.
하나는 이한열 민주학생, 이한열 열사에 다시 빚을 지고 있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요.
네.
더 책임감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 그런데요.
네.
그렇다면 저희가 오늘 방송이 이한열 열사의 뭐 어떤 기념 방송, 추모 방송인가요?
아, 고 이제 삼 층, 사 층에
네.
네.
아, 이한열 기념관 추모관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인, 인력이 보강이 되고
네. 네.
네.
장비가 좀 들어와야 돼요. 장비가 보강이 되면 이한열 특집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
근데 오늘
아, 네.
네.
그것 때문이 아니고요.
네.
네.
이 건물 이 층에 그동안 뭐 사무실이 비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어머나.
네.
그동안 발뉴스 팀이 홍대, 마포, 서교동 일대 카페를 전전하면서
네.
아.
아, 사무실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마침 사무실이 비었노라고 해서 좋은 조건으로 저희를 초대해 주셨습니다.
네. 아하.
야, 너무
아, 참 고마운 일이네요.
네, 저희 사무실
그런데,
감사하다.
겸 스튜디오가 바로 이곳에.
그런데요. 이막 예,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네.
그렇게 된 중요한 이유는 이 프로그램 이름 때문입니다.
네네. 왜요?
이름이 발뉴스지 않습니까?
네, 발뉴스.
발로 전전하고 돌아다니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저희가
아, 뚜벅이 방송.
예,
뚜벅이 전문 방송인데,
뚜벅이 방송.
예, 예, 예,
자, 그러면 지금 뭐 근처 공사가 한창이고 뭐 못 박는 소리 뭐 시끄러우실 텐데 좀 조용합니다.
예, 예,
이 층 사무실, 향후에 우리 스튜디오가 이제 생길 텐데요.
네.
예.
어, 어, 너무
이 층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기대돼요. 빨리 보고 싶어요.
예, 예. 자.
우리만의 방송국. 보통 이런 걸 러브하우스 음악 깔아주고 이런 거 해들, 해줘야 되는데.
네네. 이 층이 바로 저희 사무실입니다.
아, 네.
짜잔.
아, 좀 좋군요.
네.
네?
예, 굉장히 좋습니다. 아, 황량하고.
아, 잠깐만요. 아, 저, 아, 저기요. 아, 근데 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이 사무실이라고 말하기도 너무 민망한데요. 이거, 이거 뭐예요?
사무실은 아니고 이건 이제 빈집이라고.
아니,
사무 공간이라고
어. 아, 사무 공간.
아니, 비 피하는데 아니에요.
하는 게 정확하게.
비 피하는데. <laughs>
이제 저희가 이 사무실에다가
네.
네.
어, 편집실도 두고, 그리고 어, 이한열 스튜디오라고 저희가 명명을 하려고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예, 방송을
아.
음.
위한 스튜디오도 만들 겁니다. 오늘은 임시로 저희가 아, 해변 어, 바캉스 특집으로
음.
네.
아하.
예, 간소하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텐트도 이렇게 돼 있군요.
예, 텐트, 텐트 요, 요, 이 텐트는 저희 스태프들이 어제 밤새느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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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너무 슬퍼요.
아, 근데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예, 예, 예.
예, 그, 예.
예.
네네.
그리고 이 저희가 아직 아, 스튜디오 인테리어가 안 돼가지고요.
네.
이렇게 그려놨어요. 저희 이게 저희 발뉴스 로고인데요.
<laughs>
네.
앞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laughs> 로고가 만들어질 겁니다.
아우,
네.
이게 그러니까 거의 이상호 기자 솜씨 같이 보이는데 맞습니까?
대박이야.
아, 일단 뭐 싸게 제가 그려봤습니다만은 뭐
예, 예, 예.
야,
이런 대충 비슷한 로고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진짜 우리 핸드메이드 방송이다.
스크롤도 있네요, 스크롤.
예, 여기 스크롤은 아직 자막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거의 생방송, 예,
예. 네. 예,
<laughs>
이상호, 곽현화, 서해성이 함께하는 아, 거의 생방송 발뉴스 이렇게
예, 예.
야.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사랑으로 발가락이 하트가 돼버렸습니다.
아유, 이건 좀
네,
아,
귀엽다.
네,
아, 그렇군요.
어, 어.
예.
페디큐어까지 했어요.
어, 아유, 귀여워, 귀여워요.
<laughs> 자, 그럼 앉아볼까요?
예, 예, 예.
예.
네네네네네.
어떠세요? 이 네, 네네,
어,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어, 이렇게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제가 황량하다고 했습니다만은 이게 발뉴스의 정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네,
아, 왜냐하면
음, 예,
네.
발뉴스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가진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
네.
아, 그리고 광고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 그 가장 국민의 눈높이에서 가장 진실하고 공정한 방송이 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네네. 음. 정말 아무것도 없지만 서해성 교수님 말씀대로 어, 정말 채워나갈 수 있는, 진실을 채워나갈 수 있는 그런 사무실 스튜디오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자, 그럼 바로 첫 순서 들어가야겠네요.
예. 예, 근데 여러분들
네. 네.
근데 이게 생방송입니까?
어, 오늘 밤 아홉 시에 방송을 목표로 저희가 거의
예.
거의 생방송.
생방송이라고 지금 명명을
어,
그럼 지금
했습니다. 네.
그 세계 최초의 이런 말은 처음이 almost 생방송.
음.
Almost live.
네.
얼마나 대략 지금 몇 시쯤
<laughs> 여러분들, 예.
네.
아, 오늘이
됐을까요?
현재 시간 예.
유월 예, 이십팔 일이고요.
예,
유월 이십팔 일.
네.
예, 예.
아, 여러분들이 저희를 이렇게 마주하고 계실 즈음이면은 밤 아홉 시 오 분 이십 초 정도 지나고 있기를
네. <laughs>
네, 예상합니다.
희망하면서, 네, 저희가 거의 생방송 시작을 해볼 텐데요.
네. 네.
여러분들 상당히 저희가 여러모로 부족합니다. 이게 좀, 이게,
잠깐만.
예.
아, 이거 어, 이거 아이스 깨끼를 하고 그럽니까?
이거, 예, 아유.
어머!
아, 예.
<laughs> 요런.
아니 나는 아 되게 뭔가 럭셔리한 뭔 줄 알았더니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예. 요 앞에, 요 앞에 지금 편의점에서 잠깐 빌려온 거거든요.
편의점 탁자잖아, 편의점 탁자.
네.
저희가 녹화를 엔지 없이 빨리 끝내야
야, 이거
네.
다시 돌려주는.
편의점에서 오후 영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빨리
아.
아,
돌려드려야 되니까.
이른바 이게 가게 맥주 먹는 그 테이블이군요.
그렇죠.
네, 네.
이게 최고의 친구와 최고의 술자리가 바로 벌어지는
네.
이거 협찬 받으신 겁니까?
지금.
아, 이건 제가 들고 온 거예요.
아, 아.
우리 목 아플 때 먹으려고.
네.
예, 예.
어.
그럼
네네네네네.
좋습니다.
치워주셔야고요.
그러면 저희가 장비와 인력이 보강되는 그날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생방송으로 어, 만나 뵐 걸 약속드리면서 거의 생방송 첫 시간 첫 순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이 전두환 전 대통령, 아, 요즘 그 뉴스의 핵 아닙니까?
그렇죠.
떠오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런지 우리 저희가 또 전두환 특별 취재팀 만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전두환 취재 과정에서 걸린 소송비, 변호사
음흠.
네.
비용이죠. 뭐 그리고 발뉴스 제작비 이런 거 하겠다고 이상호 기자가 이제 트위터에도 올리고 뭐 이상호 닷컴에서 소개하고 그러니까 국민들 반응이 정말 대단히 뜨겁더군요.
네네네. 음, 음. 네. 뜨거웠어요.
예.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일주일 만에 저희가 목표로 했던 모금액 오천만 원을 채워주셨고요.
네.
어, 지금도 어, 보름 정도 더 마감 기간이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계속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앞으로 기간 많이 남았으니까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고 또 꾸준히 또 성원해 주시면 저희도 그에 보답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좀
이런 얘기 나와서 기왕에 말씀드리는 건데
네네.
네.
어, 뉴스를 국민의 모금으로 만드는 그런 일은 세계사적으로 사실 굉장히 드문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아.
어, 미국의 일부 이제 시민들의 저널리즘 운동 차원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여러분들의 뜻으로 어, 운영이 되는 뉴스인 만큼 더 무거운 책임의식을 가지고 뉴스를 띄워보도록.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현재 방송에서 정상적 뉴스를 내, 못 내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상호 기자가 지금 이런 일을 기획해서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서 빨리 정, 방송이 공정방송의 길로 정상적인 길로 가게 돼서 또 이상호 기자가 방송국에 돌아가서 어느 정상적인 뉴스.
그러니까요.
저는 잊어버려도 괜찮은데 곽현화 씨를 데리고 가서
<laughs> 그래, 나는 데리고 가.
여, 여하튼 저희 엠비씨 노조 파업 김대철 사장 빨리 내려가시기를 촉구드리면서 첫 번째 땡전늬우스 소식은요, 음, 독재 봉인을 위한 코너입니다.
네.
땡전뉴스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는 전두환 띄우기 광풍이 한창인 대구 현장 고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주 독재자 전두환 씨와 관련된 뉴스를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어, 땡전늬우스, 오늘 첫 시간인데요. 앞으로 저희는 이 시간을 통해서 독재자 전두환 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이를테면 전씨 비자금 문제, 그리고 오공 부역자들의 행태, 그리고 측근 비리 문제 등 역사 속에 묻혀있는 실상을 낱낱이 추적 고발해 드릴 텐데요. 음, 이번 주 땡전 뉴스는 전해드릴 따끈따끈한 소식이 넘쳐나서 탐사 보도는 좀 잠시 뒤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전두환 특별 취재팀은 오늘 어, 케이티엑스를 타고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어디론가. 아돌프 히틀러가 나온 학교가 오스트리아의 리츠 공업고등학교라고 합니다. 리츠 공고. 아, 근데 이 학교에서 자랑스러운 동문 히틀러 기념 자료실이 생긴다고 하면, 아, 시민들 반응이 어떨까요? 음, 독일 국민들의 생각은 또 어떨까요? 그런가 하면 이걸 지켜보는 세계의 시선은 어떨까요? 독일의 국격은 어떻게 될까요? 똑같은 일은 아니지만 유사한 일이 지금 바로 이 대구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바로 대구공업고등학교인데요. 이 학교 안에 전두환 기념 자료실이 생겼다고 해서 물의가 빚어지고 있습니다. 직접 학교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한 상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말씀 좀 여쭐게요. 저, 전 대통령 기념 자료실이 어디 있다고 그러는데 혹시 아세요? 이 건물이 바로 대구공고의 취업지원센터라는 건물입니다. 교육청에서 이십억 원을 지원해서 지어진 삼 층 건물이었는데요. 당초 어, 동문회에서, 동창회에서 칠억 원을 보태서 어, 사 층과 오 층으로 증축을 했다고 합니다. 그 사 층에 바로 전두환 기념 자료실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두환 기념 자료실 좀 구경 좀 하려고 왔는데요.
계십니까? 자랑스러운 동문 전두환 대통령 자료실이라고 명명된 전시관은 오 층에 있었습니다. 전두환 씨의 흉상이 자리하고 있고 군모와 군복, 지휘도 등 개인 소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지난 구십구 년 대구 공고를 방문해 후배들 앞에서 행한 강연 테이프가 자동 재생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뭐 동문회, 동창회 관계자도 지금, 어, 이 자리에 없는 것 같고요. 어, 일단 학교 측을 만나서 그러면 정확한, 예, 기념실 설치와 관련된 학교 측 입장을 한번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교의 교장 선생님은 자료실 존폐 여부와 관련해 끝내 인터뷰를 거부했는데요. 대신 다른 선생님으로부터 학교 측의 입장을 전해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폐쇄하실 의사는 없으세요?
저희들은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저희들하고 관계없는 애 동창이 하는 거예요.
그럼요. 동창회 소관이기 때문에 학교 측으로서는 어, 뭐 어떻게 조치할 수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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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저희들 입장 그렇습니다.
음,
가셔가지고.
네, 항상 그 전두환 씨가 좀 요즘도 기부도 하고 좀 그렇습니까? 선배로서?
저희 학교에는 뭐 기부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저희 학교하고는.
기념자료실이 비록 문제가 있다 해도 동창회가 만든 것이기 때문에 학교가 개입해서 없애라 마라 할 사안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였는데요. 하지만 저희 취재팀에게 학교는 동창회와 별반 입장이 다를 게 없어 보였습니다. 교내 곳곳에 독재자 전두환 씨 사진과 약력을 큼지막하게 게재하는 등 학교가 직접 전시 기념 사업에 나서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대구공고 본관 일 층 바로 현관 입구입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모교를 빛낸 동문 이렇게 크게 금색 글씨가 쓰여져 있고요. 어, 전면 사진, 이 전두환, 독재자 전두환 씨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노태우, 어, 독재자 노태우 씨 역시 사진이 한, 어, 육분의 일 정도로 작게 걸려 있습니다. 그만큼 덜 자랑스럽다는 뜻인지 모르겠는데 이십이 회 선배네요. 전두환 씨보다는. 누군지 아세요?
네.
누구예요?
전두환 전 대통령.
전 대통령.
네.
자랑스러운 모교를 빛낸 선배로 이렇게 사진이 게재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자랑스러우세요?
네.
자랑스러우세요?
네.
어떤 일을 하신 분이죠?
네.
왜 친구들이 다 도망가지? 어떻게? 저 선배에 대해서 좀 아세요?
잘 몰라요.
잘 모르세요? 독재자 전두환 씨 어떤 일을 하신 분인지 잘 모르신다고요.
네, 알아요. 네.
어, 그냥 학교를 빛낸 선배로 알고 계시는군요.
네, 그렇게 알아요.
네. 교내 곳곳이 어, 전두환 씨의 기념실이네요.
과연 대구공고의 전두환 기념 열풍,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할지 이 대구광역시 교육청에 왔는데요. 한번 이쪽의 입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시던데.
일단은 학교에서도 이제 그런 입장은 있겠죠.
음,
일단 학교 일이 아니고 동창회 일이니까.
음,
근데 교장 선생님이기 때문에 계속 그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협의하도록 말씀드려놨습니다.
음. 기념 자료실은 기념 자료실이고 그 일 층 본관 로비 입구에 보니까 가로 세로 한 일 미터, 이 미터 되는 큰 그 사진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전두환 씨. 그리고 약력도 이렇게 붙여져 있고 옆에 보면 노태우 씨가 좀 작게 또 붙여져 있고 그런 부분은 직접 교육청에서 지정 조치를 좀 지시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요즘 이제 학교에 그 시장 조치라 하는 게 학교장 선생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충분히 교장 선생님께서 판단하셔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알아서 없앨 거다.
예. 없을 거다라기보다는 교장 선생님이 적절한 교육적 판단을 안 하겠나 그렇게 기대합니다.
네. 비교육적 판단을 하시면 어떡해요? 계속 존치시키는 쪽으로.
이제 그거는 우리가 이제 그 공문으로 할 수 없는 부분이고.
교육청과 학교 양측이 이처럼 미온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대구공고 교정 전체가 독재자 전두환의 기념관처럼 방치되고 있었는데요. 정작 교육의 주체인 대구공고 학생들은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취재팀이 학생들을 만나봤습니다. 교내에 그런 분의 기념실이 있다, 자료실이 있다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별로 자랑스러울 만큼 뭐 별로 선배로서도 뭐 자랑스럽지도 않고.
음, 우리 학생은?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자료실을?
그러게요. 부술 수도 없고. <laughs>
<laughs> 전두환 씨에 대해서 혹시 아세요?
알아요.
그냥 대통령.
국제기업 망하게 만든 사람.
이야, 나빠.
또, 또 전두환 씨에 대해서 또 아는 사람?
몰라요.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없어요.
음.
그냥 우리 학교를 졸업했다 이런 거.
근데 그런 분의 기념관이 학교에 생겼다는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쁘죠?
음, 음, 학생은?
나쁘게 생각하죠. 수치스럽다고 느껴야 돼요.
나빠요.
음,
학교의 수치예요.
영화도 나왔다니요? 화려한 휴가.
음, 네. 그 주인공인데 그분이 학교 선배란 이유로 기념관이 있단 말이에요, 학교에. 어떻게 느끼세요?
그거 보고 울었어요.
그 영화 보고?
광주 사람 다 죽었잖아요.
학교 안팎에서 만나본 수십 명의 대구공고 학생들. 전두환 기념관에 대해 자랑스럽다기보다는 부끄럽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자랑스럽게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선배와 학교 측의 교육적인 조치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대구에서 이상호 발뉴스입니다.
야, 이거 이 학교 측이나 이 교육청 관계자분들이 오히려 더 학생들보다 못하네요, 정말.
음. 어, 대구공고 학생들 역사의식이 투철하더라고요.
아, 대단합니다.
어, 정말 존경스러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대구공고 동창회에서 이 역사관에서 전두환 자료실을 잠정 폐쇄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다.
네.
이게 다 이상호 기자 덕분 아닙니까?
아니요, 우리가 저희 갔다 온 다음에 보도가 났긴 했는데, 뭐 우리 시민사회의 관심이 그렇게 만든 거겠죠.
네네.
예, 뭐 저도 오늘 신문에서 읽었는데요.
네.
어, 잠정 폐쇄한다는 것 자체가 애초부터 그럼 짓지 말았어야 하는 거죠.
네네.
어, 그러니까 잠정 폐쇄한다는 것 자체가 일종의 꼼수로 보이는 것이 뭐 당연한 일이죠.
그건 맞아요.
왜냐하면 어, 그것에 대해서 성찰한다든지 뭐 이런 말 한마디 사실 없었지 않습니까?
네.
어, 그 국민에게 사과한다든지 또 뭐 몇 달 뒤에 연다 어, 그랬는데 에, 그걸 최종적으로 어떻게 할지 뺄지 이런 것들을 뭐 결정하는 얘기가 없었습니다.
네,
네.
더군
시기가 공교롭게도 십이월 대선 전후에 역사관을 다시 연다고 하는데, 아, 시기가 참 공교롭네요.
네. 하하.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것이 이제 교육청에서 예산으로 이게 지원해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삼 층까지 건물은 교육청 예산이고요.
네.
어, 교육 그 역사관 있는 사 층, 오 층은 이제 동문회에서 사실 진 거기 때문에
네. 예.
네.
동문회 관할이긴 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그 삼 층까지는 어쨌든 간에 국가의 세금으로 하는 하신 것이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사실 어, 저는 교육시설에 전두환 씨에 대한 기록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것은 무엇이냐면 십이 십 쿠데타를 일으킨, 그래서 민주주의 자체, 헌정 질서 자체를 파괴한 그것에 대한
네. 음,
네.
기록과
음,
네.
광주 학살의 주범, 음, 그리고 독재자라고 하는 걸 기록할 수는 있으나 그
음. 그렇죠.
네.
사람을 그, 그렇지 않고 그 자체를 기록하고 기념하는 것 자체가 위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헌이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헌법은
네.
네,
쿠데타를 법으로 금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아, 근데요, 제가 요즘 트위터를 보니까요. 그 누구시죠?
음.
네, 전두환 씨 추징금을 받아내기 위한 묘수를 또 어떤 분이 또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음. 어, 네. 여하튼 저희가 그런 뉴스가 있으면 땡전 뉴스에서 저희가 빼놓을 수가 없겠죠. 네.
그러니까요.
민주당의 유기홍 의원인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분이 강제 노동을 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노역형을 시켜라 이런 제안을 하셨더라고요.
노역형. 네. 네, 뭐, 그, 듣기에는 굉장히 통쾌했습니다. 그런데, 근데 전두환 대통령, 전두환 씨가 어, 그 아프가니스탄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때 그 인질로 잡힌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때 그 텔레비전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우리는 특수훈련을 많이 받았으니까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를 가두고 그 사람들을 풀어줬으면 좋겠다. 어, 그렇게 말한 적이 있었는데 강제 노역 조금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laughs> 나이가 좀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우선 저는 그거보다도 자기가 갖고 있다고 하는 이십구만 칠천 원입니까?
예, 그래서 네. 네.
그거부터 좀 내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그거부터 좀 내놔야 될 텐데 좋습니다.
네네네.
여러, 여하튼 뭐 과연 가능성이 있을지 저희가 궁금한데요. 그래도 중요한 것은 독재자 전두환 앞에만 서면은 꼬리를 내리고 뭐 난을 보낸다, 세배를 하러 간다, 기성 정치인들 바쁜데 그 와중에 우리 유기홍 의원이 법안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주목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네. 네네.
이상호 기자, 잠깐 여기 꼭 얘기 한 가지 하고 싶습니다.
국회에서 네, 네,
정당 대표들이 해마다 뭐
네,
네.
설이 된다든지 혹은 뭐 그 아, 적절한 정치적인 판단을 내려야 될 때 전두환 씨를 만나라고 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국회의원들이. 저는 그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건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헌법에 대한 문란이다. 국기문란 행위다. 그 행위 자체가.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많은 정치인들이 정치 활동을 포기하고 있는 가운데 정치 활동을 선언한 민주당 유기홍 의원을 국회 본관 앞에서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예. 국민 성금을 가지고 여하튼 뿌리를 뽑자.
네. 예.
다시는 이 독재 전두환의 역사적 봉인이 해제돼서 현실로 넘어오는 걸 우리가 막아야겠다.
그럼요. 네. 그래야 됩니다.
네. 덕담 한 말씀 해주시죠. 힘내라고 우리.
네. 뭐, 역사를 바로잡는 일이니까 앞장서서 열심히 해주십시오.
음. 네네. 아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최근에 우리 유 의원님께서 문제제기를 하고 계신 게 천육백칠십삼억 원의 추징금 미납 중인데 노역형을 통해서 추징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문제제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특례법을 개정하자는 건데요.
네.
지금 현행 추징금 관련 조항들의 허점이 있습니다.
음.
지금 전두환 씨는 그 허점을 아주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는 건데요.
네.
삼 년이 지나면 삼 년 내에 일 원이라도 납부하면 자동 연장이 계속되게 됩니다.
음. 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 반환 의사가 있다라고 보고 연장을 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이제 그 허점을 노린 건데 기억하실 거예요.
네.
이천십 년에 강연료라고 삼백만 원 낸 거 가지고 지금 이천십삼 년까지 시효가 연장되어 있는데 이 법의 핵심은 완납을 못하면, 완납을 못하면 노역형을 반복적으로 가하는 겁니다.
음. 네. 음.
완납할 때까지.
네.
불법 재산이 섞인 혼합재산이라고 보여지는데 그 가족의 재산이 이천억이 넘는 걸로.
음. 안 내고는 못 버틸 거다.
그렇죠.
결국 이, 삼천억에 달하는 그 일가의 재산이라는 것이 결국은 부당하게 축적된 비자금으로부터 비롯된 것일 것이기 때문에, 예.
추징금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어떤 노역형이 가능할까요? 뭐 어떤 게 있죠?
노역형이라는 건 뭐 교도소 안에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뭐 청소를 하는 일도 있고 또 세탁 일도 있을 수 있고 뭐 교도소 안에서 이제 징역형이라는 게 원래 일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징역형이라는 건 이제 그렇죠, 그렇죠.
징역이라는 게 일을 시킨다는 거니까. 네.
노역형도 같은 종류의 그런 일들입니다.
음. 음.
교도소 안에서 뭐 안양교도소 같은 데는 각종 공장이 있어서 공장에서 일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그것도 또 봉사죠.
네. 음. 네. 네, 봉사고 또 사회에 기여를 하는 거죠.
나름으로는. 네.
근데 이분 뭐, 예.
네. 뭐 그걸 하든지 아니면 가족들 입장에서 어차피 뭐 불법적으로 조성된 재산일 거라고 우리가 추정하고 있으니까 그 재산을 처분해서라도 어, 추징금을 납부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저는 제가 법을 잘 몰라서 여쭤보는데 천육백칠십삼억 원의, 삼억 원의 미납금이 있는데 그 노역형에 처하면은 그러면 어, 하루에 얼마 정도 그 계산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지금, 지금 현행법에는 노역형은 삼 년을 못 넘게 돼 있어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이제 특례법을 만드는 겁니다.
음.
특별법, 특별법 우선 원칙에 따라서 이것은, 그렇죠.
네. 특별법.
특별법 우선 원칙에 따라서 <laughs> 그, 이건 삼 년 제한을 받지 않고 계속 반복적으로 가해서 납부할 때까지 노역을 할 수 있게끔.
특별, 되게 어렵네. 특별법 우선원칙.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하루에 보통 얼마 빠지는 거예요?
어, 이제 그건 뭐 실제로 그 기간에 따라 다른 거죠.
음.
옛날에 삼 년으로 한정됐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천억이다 하면은,
음. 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천육백칠십삼억 원을 삼 년으로 나누면 하루에 일억 뭐 오천 이상 정도가 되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상당히 그 전두환 씨 노동력이 비싼 <laughs> 노동력인데 꼭 좀 이렇게 노역을 통해서 그분이 좀 사회에, 어, 제값을 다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네,
예, 그렇게 좀 기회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뭐 입법조사처나 전문가들 의견으로도 뭐 입법 기술상 전혀 문제가 없다, 아, 이런 의견도 받고 있어서 뭐 조만간 법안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어, 예, 예. 예, 다른 의원님들 반응은 어떠신가요?
어, 뭐 다들 공감을 표하시고요.
음,
뭐 우리 당의 김동철 의원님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방법은 달리하지만, 아, 또 법안을 제출하셔서 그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대단히 많은 것으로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새누리당 의원들은 어떠세요?
<laughs> 새누리당 의원들 중에서도 뭐 정의감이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모르겠습니다.
네. 음, 네.
이것은 역사의 에, 부름이라고 생각하면 응할 것이고,
네. 이게 대선 직전이기 때문에 더구나 이 전두환 씨에 대해서 새누리당 의원이라고 할지라도 거리감을 두고 어떤 정의심을 좀 어, 드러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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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어, 발뉴스에서는 어, 이번에 유기홍 의원께서 이제 제안하신 법안 이름이 정확하게 어떻게 되죠?
네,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 특례법입니다.
법 이름은 항상 어려워요.
<laughs>
공무원 범죄에 관한 몰수 특례법, 특별법이랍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언제 제안이 되, 발의가 되시나요?
아, 뭐, 곧 다음 주에 이제 발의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이제 서명 받고 계신 거예요?
예.
몇 분을 받아야 돼요?
아, 스무 명이죠.
스무 명을 받아서 발의가 되면 이제 그 입법 절차에 들어가는 거네요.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스무 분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그 진행 과정을 저희가 중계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유기홍 의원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앞으로 유기홍 의원께서 역사 바로 세우기, 그리고 또 정의와 관련된 그런 입법 활동을 관심 있게 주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지금까지 어, 이 국회 본회의장 이 계단, 어, 국회 등록 기자가 아니면은 여기 서 있을 수가 없대네요. 감히 우리 유 의원님 덕분에 서서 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